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34쪽을 넘어가도록 하죠. 34쪽이 뭐냐? 이쪽으로 넘어가야 돼. 간접 의문문, 간접 명령문 참. 자, 또 이렇게 자리 만드니 여기까지. 물 한잔 하겠습니다. 너 이리 와봐, 너. Come on here, come here, come on here. 이렇게 말하죠. 직접 명령할 때, 직접 상대에게 come on here. 조용히 해라. Be quiet. Be quiet. Don't make a noise in the classroom. 교실에 떠들지 마라. 이렇게 직접 명령하는 것을 직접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간접적으로 야, 쟤한테 물 좀 가져오라 해라. 쟤한테 뭐만 하게 해라. 이렇게 남을 시켜서 하는 것을 소위 간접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그때 let 목적어 동사원형. 쟤한테 물 좀 가져오라 하면 let him bring some water. Let 하고서 목적 him bring some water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명령하는 상대 let him, let her, let them 이런 식으로 let 다음에 목적어를 쓰고 동사 원형을 해서 하도록 해라 이렇게 해석하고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Please let us go home. 우리를 집에 가도록 허락해 주세요. 아까 뭐 하도록 해주세요. 우리를 집에 가도록 허락해 주세요. 여기서는 이제 집에 보내주세요 이겠습니다만 정확하게 해석하자면 우리를 집에 가도록 허락해 주세요. Let's 하면은 뭐 하자. Let's go home. 집에 가자. Let's go fishing. 낚시 가자. Let's not go fishing. 낚시 가지 말자. Let's go swimming. 수영하러 가자. 이렇게 let's가 뭐뭐 하자인데 let us는 상황에 따라서 뭐뭐 하자도 되지만 뭐뭐 하자도 됩니다. Let us go swimming. 우리 수영하러 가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우리를 집에 보내주세요. 이렇게 우리를 가도록 집에 가도록 허락해 주세요. 이런 간접 명령법도 됩니다. Let her ride a bicycle. 그녀가 자전거 타도록 허락해 줘라. 내버려 두어라. 할머니가 아버지한테 손자 딸이, 아니 손녀 딸이 자전거 타는 것을 아 내버려 두어라. Let her ride a bicycle. 그녀가 자전거 타는 걸 내버려 두어라. 그런 말이 되었습니다. Don't let your son drive a car. 네 아들이 네 차 운전하는 걸 내버려 두지 마라. 할머니가 아들에게 손주가 운전하는 것을 못하게 허락하지 않는 거죠. Don't let이니까 이 let 허락하다. 아들이 네 차 운전하는 것을 허락하지 말아라. Please don't let the child swim alone. 아이가 혼자 수영하는 것을 허락하지 마시오. 아이가 혼자 수영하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 그래서 내버려 두다, 허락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et 목적 동사 원형으로 나타내는 표현을 영어에서는 간접 명령문 indirect imperative sentences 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를 집에 가도록 허락해 주세요. 그녀가 자전거 타는 것을 허락해라. 아들이 차 운전하는 것을 허용하지 말아라. 아이가 혼자 수영하는 것을 허용하지 마세요. 내버려 두지 마세요. Let 목적어, let 목적어 동사 원형. 아, 걔를 집에 가게 보내줘. 그럼 let him go home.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공손하게 표현할 때는 문장 앞이나 뒤에 please를 붙이는데 이렇게 앞에도 붙일 수가 있고 뒤에도 붙일 수가 있는데 이때 문장 앞에 please를 붙이는 경우에는 please 뒤에 콤마를 붙이지 않습니다만 문장 뒤에 붙일 때는 콤마를 붙여야 해요. 이것이 구두점 법입니다. 자, 앉아주세요. Please sit down. 앉아주세요. Please sit down. 이렇게 앞에 붙어도 되고 be quiet please 뒤에 붙어도 됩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이렇게 콤마를 붙인다. Please don't interfere in my affairs. Interfere in이 참견하다입니다. 제발 제 일에 참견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Please don't interfere in my affairs. Interfere in my affairs가 내 일에 참견 말아주세요. Please 앞에 콤마, 뒤에 있으면 앞에 콤마, 앞에 있으면 콤마 붙이지 않는다. 자, 우리 이제 바로 속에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빈칸을 채워봅시다. 잠시 쉽사. 뭐뭐 합시다가 let's라 let's. 그래서 let's have a break. 한번 여러분 따라해주세요. Let's have a break. Have 대신에 take를 쓰기도 합니다. Let's take a break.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날 귀찮게 하지 마라 하면 뭐뭐 하지 마라. 부정명령문이다. 그래서 don't로 시작합니다. Don't 하고서 동사 원형 don't bother me. 한번 따라해주세요. Don't bother me. Don't bother me. Don't bother me. 나 짜증나게 하지 마. Don't annoy me. Don't annoy me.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창문을 닫아라. 명령문이네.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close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동사 원형이니까. 명령문은 동사 원형이다. Close 해야 될 텐데 토익에서는 closing, closing 이런 식으로 냅니다. 자, 우리 소풍 가지 말자, 하지 말자, let's not. 뭐뭐 하다가 let's 하지 말자는 let's not. 따라서 let's not go on a picnic. 우리 소풍 가지 말자. 다시는 지각하지 마라. 뭐뭐 하지 마라. 명령문은 don't 하지 마라. 부정문은 don't. 동사 원형이므로 don't be late again. Don't be late again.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거짓말하지 말자. 하지 말자는 뭐라고? Let's not. 그래서 let's not make up a lie. 우리 거짓말 하지 말자. Let's not make up a lie. 처음만 잘 잡아두겠습니다. 처음만. 내가 내 가방 들어줄게. 이렇게 도움을 주려 할 때는 let me로 시작했습니다. Let me로 시작했어요. Let me. 그 다음에 동사원형. Let me carry your bag. Let me carry your bag. 내 가방을 들어줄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명령문이라. 그래서 respect Your parents. Respect your parents. 에어컨 꺼라. 꺼라 하면 그대로 그냥 동사 그냥 turn off the air conditioner, turn off, turn off, off를 강하게 있습니다. Turn off가 끄다, turn on 하면은 켜다. Off 대신에 on을 쓰면은 켜다가 되겠습니다. Turn off the air conditioner. 에어컨을 영어로 air conditioner, conditioner까지 해야 됩니다. 동물을 학대하지 말라. 하지 말라라는 것은 don't로 시작된다. 그래서 don't treat animals cruelly. Cruelly가 잔인하게 그런 말입니다. 잔인하게. 동물을 잔인하게 다루지 마라. 그 잔인하게 다루다가 바로 학대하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Don't treat animals cruelly. 부모님을 절대 속이지 말라. 뭐 하지 말라는 역시 don't. Don't cheat your parents. 아, 절대라고 하랬군요. 그러면 don't보다 더 강한 never. 절대. Never cheat your parents. Never cheat your parents. 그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정치 이야기하지 말자. 하지 말자는 let's not. 따라서 let's not talk about politics. Let's not talk about politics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나를 위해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그러면 please sing a song. Please sing. 뭐 좀 부탁하니까 불러줘가 아니라 주세요. 좀 공손하기 때문에 please sing a song for me. 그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Please sing a song for me. 자, 이제 우리는 단어 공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아이가 밤에 나가게 내버려 두지 마시오. 뭐 하지 마시오는 don't죠. 근데 이제 당신 아이를 갖다가 나가지 마게 하라. 이 간접 명령문이다. 그래서 don't let 당신 아이 your child 하면 되겠죠. Don't let your child go out at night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막 그래 되니까 don't let your child go out. Don't let your child go out at night. 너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하지 마라는 don't로 시작합니다. 따라서 don't worry 하면 되겠지. Don't worry. 그래 됐나요? 됐구만. 이번 주 토요일 우리 낚시 가자. Let's 뭐 하자. Let's. 그 다음에 동사 많이 Let's go fishing this coming Saturday. This coming Saturday. 다가오는 토요일 그런 뜻이다. Let's go fishing this coming Saturday. Let's go fishing this coming Saturday. 아빠 혼자 영화 보러 가도록 허락해 주세요. 그러면 아빠가 여기 있네요. 허락해 주세요. Please 하면 되겠네. Please, please let me go. Let me go. Please가 지금 빠져 있는데 뭐 please가 있으면 더 좋겠죠. Please let me go to the movies alone, Daddy. Daddy를 중간에 넣어도 되고 뒤에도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Daddy를 앞에 넣어도 되고.
Let me go to the movies alone. Let me go, daddy, to the movies alone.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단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공부. Quiet, interfere in, affairs, have a break, bother, close, go on a picnic, late, make up a lie, 거짓말 만들다, 거짓말하다, carry, 들어주다, respect, turn off, treat, cruelly, cruelly, politics, 정치, at night, worry about. 이제 여러분 책 35쪽 부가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가 의문문, 영어로는 tag questions. 여기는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 중학생들은 시험에 나오지만은 토익, 토플 이런 데는 시험에 나오지 않는다. 다만 독해 속에서 또 그 뭡니까, 듣기에서 가끔 나오는 것을 내가 들어봤습니다. 시험에 나오지는 않는다. 자신이 말한 내용에 대해서 동의를 구하거나 확인하고자 할 때 평서문 끝에 덧붙이는 의문문, 평서문 끝에 덧붙이는 의문문을 부가문, 부가한 의문문이다. 끄트머리에 살짝 부가한 의문문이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주어는 대명사로 써야 합니다. 어디서? 여기서 Sarah, Sarah라고 해도 여기 대명사를 써라 그 말입니다. 써야 하며 부정 부가 의문문의 경우에는 축약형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 haven't you, can't you 그래야지 can you not 이런 식으로 떼었으면 안 됩니다. Cannot you 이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반드시 축약형을 사용해야 합니다. Yes나 no 또는 상황에 따라서 I don't know라고 대답합니다. 다음의 주의사항을 명심하면서 고급스러운 부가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문의 부가문은 부정문으로, 부정문의 부가문은 긍정문으로 만듭니다. You can swim, you can swim, can't you? You can swim, can't you? 너 수영할 줄 알잖아. 자, 그런데 내가 can't you 그랬습니다. You can swim, can't you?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만 can't you? 이렇게 한 것은 모르고 물어볼 때 너 수영할 줄 모르니? 너 수영할 줄 알지 않니? 알지 않니? 모르고 물어볼 때는 can't you? 올려줍니다. 근데 알고 물어봐요. 너 수영할 줄 알잖아. 안 그래? 알고 물어볼 때는 you can swim, can't you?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미국인 교수들 설명을 들어보니까 대부분 내린다. 대부분 내립니다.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올리게 갖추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대부분 내린다. 왜냐? 뭐로 물어보면 바로 그냥 뭐로 물어볼 때는 Can you swim? 이렇게 바로 물어보지 부가의문문으로 잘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주로 모르고 물어보는 것은 바로 직접 의문으로 물어보기 때문에 이 부가의문문은 거의가 다 내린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you can swim, can't you? 너 수영할 줄 알잖아. 그래? 이런 말이야. You're American, aren't you? 너 미국이잖아. 근데 미국인 줄 모르고 미국인가요? 안 그래요? 미국이죠? 안 그래요? 이렇게 모르고 물어볼 때는 aren't you? 이렇게 확인하고 할 때 뒤를 올립니다. 그런데 알고 물어볼 때 you are American, aren't you? 이렇게 된다 이것입니다. You got a car. 너 차가 있잖아. Have니까 haven't you? You are not American. 너 미국인 아니잖아. Not 있으니까 are you? He was watching TV. 그는 TV를 보고 있었다. Wasn't he? Was 부정문은 wasn't he로 wasn't he. She looks so happy. 그녀는 참 행복하게 보이네. Doesn't she? 그럼 안 그래? 이게 doesn't she? 여기 부정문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esn't she가 되겠습니다. She will be here soon, won't she? Will의 부정문은 won't. 그녀는 곧 여기 올 거잖아. 안 그래? Won't she? 이렇게 will의 부정문은 will not인데 축약형으로만 쓴다. Will not을 준말은 won't입니다. You've never liked me. 너는 나를 좋아한 적이 없잖아. 안 그래? 그러면 이 never가 부정문이기 때문에 뒤에는 긍정문이 됩니다. Sarah hasn't arrived yet, has she? Sarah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잖아. 안 그래? 그러면 여기가 부정문이므로 뒤에는 긍정문이 된다. 그래서 has she. You wanna come with me? You wanna come with me, don't you? You wanna come with me, don't you? 너 나와 함께 가고 싶다 그 말이냐? 이렇게 모르고 물어볼 때는 don't you? 너 나와 함께 가고 싶다 그 말이지. 그 말이지. 이게 좀 알고 아는지 물어볼 때는 don't you? You wanna come with me, don't you? You wanna come with me, don't you? 나도 이제 부가문을 많이 들어봤습니다만 거의 이렇게 많이 내린 것을.